네, 이제 칠 교시 칠 주차 이 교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주차 이 교시 강의는 어, 사백이십육 페이지 보면 췌장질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췌장의 pancreatic이 췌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췌장염, pancreatitis, 그 다음에 췌장암, pancreatic cancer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췌장암보다는 췌장염, 예, 요 pancreatitis, 요 얘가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췌장은 급 췌장염, pancreatitis 먼저 하겠습니다. 췌장염은 췌장은 췌장액을 염기성 액을 분비를 하는데 예, 하루에 한 천오백에서 이천 밀리리터 정도의 효소를 분비를 합니다. 췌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호르몬 말고 췌장에 관련된 효소, 그죠? 소화 효소를 분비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원인으로 췌장에 염증이 생기는 원인은 담석증 때문에 생겨요. 우리가 담석증 때문에 앞에서 담낭염도 발생을 한다 그랬잖아요. 예, 담석증 때문에 얘가 생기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 담석이 요렇게 내려와서 약간 여기 입구에 요 입구에 담석이 잘 생긴다 그랬잖아요. 예, 요 입구에 담석이 생기면서 요 췌장이 나가는 입구도 막아지는 뭐예요? 막혀버리는 거예요. 막혀. 그러다 보니까 예, 췌장에 예, 고이게 되겠죠. 췌장 염기성 소화액이. 그렇게 되면서 어, 소화가 이 췌장을 소화를 시켜버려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서 문제가 되면서 염증이 생기고 괴사가 되고 출혈이 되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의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제 췌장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음주 때문에 생겨요. 음주. 여기 보면은 술로 인해 가지고 술이 알코올이 이 췌장 세포를 어떻게 해요? 파괴를 해버려요. 그래서 알코올성 췌장염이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정도로 알코올을 섭취를 많이 하는 사람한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 담석이나 알코올이 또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담석으로 요 입구를 막게 되면은 이제 폐쇄가 돼서 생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은 원인이 되고 그 이외에도 비만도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비만에 아까 콜레스테롤이 에, 담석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만도 이렇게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 췌장의 세포가 파괴가 되면서 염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서 나중에는 부종, 괴사, 출혈이 되고 이에 염증이 생기잖아요.
일단 이제 그 저기에서도 배우겠지만 이 췌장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췌장 주위에 있는 염증이 생기면 염증은 항상 누구를 불러온다고요? 그죠? 수분을 불러온다고요. 그래서 복강으로 수분을 막 끌어당겨요. 그러면은 혈액 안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서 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원인으로는 담석이나 음주, 비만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예, 증상을 한번 볼게요. 증상으로는 통증이 발생을 합니다. 통증. 예, 통증이 발생을 하는데 배꼽 주위에서 발생한 후에 예, 등이나 가슴, 옆구리, 하복부, 그러니까 배 부위 모두가 모든 부위에 방사가 돼요. 예, 등, 가슴, 옆구리, 하복, 하복부까지 다 방사가 되는, 배꼽에서 시작해서 어, 모든 부위로 방사가 되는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염증이니까 그죠? 미열이 열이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 이 췌장이 염증이 생기면 그 주위 혈관에서 뭐를 가지고 온다고요? 예, 수분을 잡아당긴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혈관에 수분이 혈관의 수분이 어떻게 해요? 그죠? 감소를 하죠. 여기 복강 안에는 수분이 증가하면서, 예, 그러면서 수분이 증가하니까 빈맥, 저혈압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뭐까지? 샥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은 소화효소가 더 많이 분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해져요. 음식을 먹게 되면 더 심해지니까 어, 이 증상이 나타나면 금식이 먼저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요걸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고혈당이 나타나는데 이 고혈당은 뭐 때문에 나타나냐면 췌장의 세포가 파괴가 되면서 예, 베타세포도 파괴가 돼요. 예, 소화효소 세포뿐만 아니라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이 이제 분비가 제대로 안 되면서 혈당이 올라가는 고혈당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지방 분해가 잘 안 돼요. 예, 여기 췌장에서 분비되는 소화효소 중에 리파아제랑 아밀라제, 얘가 이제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췌장을 볼 수 있는 어, 지표 중에 하나가 리파제랑 아밀라제랑 리파제였잖아요. 근데 리파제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리파제가. 그죠? 리파제가 하는 역할이, 글씨를 잘 써줘야 되겠다. 그죠? 예. 리파제하고 아밀라제. 예, 아밀라제는 탄수화물을 소화시키고 리파아제는 뭐를 이렇게 지방을 소화시키잖아요. 근데 이 아밀라제, 리파아제가 제대로 작동을 못해요. 그러면서 이제 안 되면서 지방 소화가 잘 안 돼요. 리파아제가 이렇게 잘 배출이 안 되고 여기 이게 그 리파아제가 여기 요 십이지장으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막고 있으니까 얘가 못 나오죠. 그죠? 세포 안에서만, 췌장 안에서만 소화를 시켜버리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밖으로 못 나오니까 지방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지방 소화가 안 되니까 지방의 글리세, trigly 지방산이 막 올라가요. 그러면서 고지혈증이 생기고 이 지방산이 올라가면서 triglyceride 지방, 그죠? 중성 지방이 올라가면서 얘가 나중에 이제 분해가 되면서 지방산이 만들어지면서 이 지방산이 칼슘을 잡아, 잡아요. 끌어, 끌어 가지고 가버려요. 그래서 저칼슘 혈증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고혈당, 저칼슘 혈증, 고지혈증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염증이니까 뭐가 생겨요? 백혈구가 수가 증가하고, 백혈구가 이제 만까지잖아요. 사천에서 만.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백혈구 수가 증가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복강 내 출혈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얘가 이제 괴사되면서 출혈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출혈이 발생을 하면 배꼽 주위가 청색으로 뭐라는 쿨렌 증후나, 여러분 교과서는 뭐라고 나왔냐면 칼렌 증후, 예, 칼렌 징후라고 나왔어요. 예, 요 스펠링은 똑같습니다. 칼렌 증후. 그 다음에 또 옆구리 부분이 푸르게 출혈이 생기면서 변하는 터너 증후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출혈이 나타나게 되면 쿨렌 증후랑 터너 증후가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배꼽이랑 옆구리가 시퍼렇게 멍이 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뭐 할 때? 췌장염일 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혈당, 저칼슘혈증, 고지혈증, 백혈구 증가하고, 예, 배꼽이랑 옆구리에 청색이 나타나서, 예, 쿨렌이랑 터너증후군이 나타난다. 그리고 통증은 배꼽에서 시작해서 온 배에 다 방사가 된다. 됐죠? 그 다음에 검사 갈게요. 검사는 아까 이야기했어요. 췌장이다. 그러면은 아밀라제, 리파제 검사한다고 했었죠. 예, 정상 수치 지난번에 다 이야기했어요. 백오십 아밀라제, 리파제는 오십. 그죠? 육십에서 오십에서 육십까지. 자, 그 다음에 자, 이 차 검사로 아까 이제 증상을 잘 보면 고혈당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혈당 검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칼슘 혈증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칼슘 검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triglyceride 중성지방이 증가하니까 고지혈증으로 중성지방 증가하니까 중성지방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백혈구 증가하니까 백혈구 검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씨알피가 증가를 합니다. 우리가 염증이 생기면 단백 효소가 증가를 하죠. 예, 그래서 씨알피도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백, 백혈구랑 씨알피는 뭐예요? 감염이죠. 감염. 감염이 될 때 증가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백혈구랑 더블유비씨랑 씨알피를 검사를 해야 되고, 그 외에 초음파 씨티 검사를 해서 췌장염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 봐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예, 고 씨알피까지 하고, 그러면 치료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치료로는 예, 내과적 방법과 외과적 방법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예, 내과적 방법으로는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진통제, 그 다음에 염증이니까 항생제 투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죠. 샥 일어난다고 혈관에 수분이 싹 복강으로 빠지면서 예, 샥 일어나서 수분 전해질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식이요법으로는 아까 음식을 먹으면 더 어떻게 된다고요? 그죠? 췌장을 자극해서 통증이 더 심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을 해야 되고, 이 금식이 췌장이 빨리 나오면 좋은데 잘 안 나와요, 염증이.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한 달 동안 염, 그, 저기 금식하는 분도 저는 봤거든요. 예, 그래서 예, 금식을 하고 비경구 투여를 해서 결국은 우리가 티피엔, 그죠? 예, 중심정맥관 박아서 티피엔을 많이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아밀라제, 리파제 수치가 떨어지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저지방식으로, 요, 왜요? 그렇죠. 리파제, 아밀라제가 막 분비가 되면 안 되니까 저지방식으로 고탄수화물 저지방식으로 해가지고 어, 섭취하도록 해줘야 됩니다. 자, 외과적으로는 아까 말했던 이제 담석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이알씨피를 한다거나 아니면 담관췌장 조영술을 한다거나 복강경 검사에서 담석을 제거한다거나 이런 외과적인 시술 방법이 들어가 줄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자, 그 다음에 통증, 이제 간호로 통증 완화를 진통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수분 전해질 균형, 샥 일어나지 않게끔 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엔피오 하니까 영양상태 유지하는 거, 요 세 개가 가장 큰 어, 간호 중재 내용입니다. 통증 완화시키고 수분 전해질 균형시키고 영양 상태 유지시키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진통제 투여하고 수분 전해질 보충을 해주고 아이오 체크하고 체중 체크하고, 예, 금식하니까. 그 다음에 고혈당, 저칼륨 혈증, 그 다음에 고지혈증 등으로 인해서 랩사정해야 되고, 금식 시에 비경구 영양 공급을 해서 재발 예방을 위해서는 금주, 아까 술, 알코올 때문에 생긴다 그랬죠? 비만도 생긴다 그랬죠? 예, 그래서 금주랑 비만을 에 관련된 이게 금주를 하고 체중이 비만인으로 인해서 생긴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체중 감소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 여기까지가 췌장염에 관련된 공부를 해봤고, 자, 이제 마지막 예, 소화기계 마지막 질환입니다. 췌장암, pancreatic cancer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pancreatic cancer는 흡연, 코카인, 음주, 고지방, 고칼로리 식이, 커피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췌장암, 앞에 배웠던 췌장염이 어떻게 돼요? 췌장염이 뭐 하게 되면, 그죠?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되면 결국은 얘가 뭘로 가겠어요? 췌장암으로 가겠죠. 예, 그래서 이제 비만이나 어, 그다음에 술, 그죠? 알코올, 그다음에 흡연, 예, 이런 것, 담석 이런 것들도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반복이 되면. 어, 칠십오 퍼센트가 어디에 생겨요? 두부에 발생을 해요. 두부가 어디냐면 췌장의 두부가 여기죠, 여기. 그죠? 예, 그래서 어, 담관하고 예, 그 췌장관하고 췌관하고 나오는 요 통로에 머리 쪽에 많이 생깁니다. 칠십오 퍼센트가. 근데 얘가 제일 안 좋은 암이죠. 췌장암은. 그래서 어, 우리가 가장 아픈 암이 골수암이거든요. 골뼈, 뼈에 생기는 암인데 에, 그만큼 아픈 암이 췌장암이에요. 그래서 췌장암이 통증이 제일 심하다고 할 정도로 통증이 제일 심합니다. 그래서 이제 증상으로는 복통, 예, 그래서 좌우 상복부 모두 다 예, 상체를 숙이면 완화되고 식사를 하면은 당연히 악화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식욕부진, 체중 감소가 굉장히 심하고요. 그 다음에 황달, 담석, 그 염, 저기 덩어리가 담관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황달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심한 게 복통, 그래서 체중 감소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검을 하거나 씨티를 하거나 요즘에는 펫 검사를 많이 실시하고, 우리가 이제 그 췌장암이 생기면은 대부분 이제 췌장 이식을 요즘은 많이 하죠. 췌장 이식을. 근데 이제 췌장 이식을 하는 방법하고 이제 췌장을 잘라내서 소화효소 없이 이제 소화를 할 수 있게 만드는 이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사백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피셨어요? 거기에 그림, 그림 십사 다시 팔에 보시면 췌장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A가 뭐냐면은 어, 휘플리시, 휘플시 수술이라고 해서 어, 췌장, 그 다음에 췌장 옆에 십이지장, 위장, 총담관까지 여기는 모두 절제해가지고 회장하고 위하고를 연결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B도 이제 그런 방법이죠. 위 부분을 조금만 절제를 해가지고, 그죠? 예, 십이지장 부분만까지 거의, 그죠? 예, 고기만 절제를 해서 회장하고 위를 연결시켜 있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C는 이제 거의 췌장만 이거는 절제를 하는 방법이죠. 췌장만. 이게 이제 그 췌장의 암 덩어리가 작아가지고, 그죠? 예, 빨리 발견했을 때 많이 하는 방법이 이제 C, 최의 췌장 전체 절제술. 그 다음에 이제 원위부 췌장 절제술은 이제 꼬리 부분에 암이 발생을 했을 때 많이 하는 방법이죠. 끝에 부분만 잘라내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D가 제일 좋, 좋죠. 근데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췌장에 어디 부분에 많이 생긴다고요, 암이? 그죠? 머리 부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휘플리 수술, 윗불 수술이라고 해요. 우리가 윗불 수술. 윗불 수술을 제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식도 하게 되고, 그다음에 항암 화학요법이나 방사선요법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대중 췌장암이 걸리지 않도록, 췌장염이 걸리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예, 이해가 되셨죠? 예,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췌장의 염증하고 췌장암하고, 그래서 pancreatitis, pancreatic cancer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담석하고 지금 췌장염하고가 관련이 많이 돼 있습니다. 담석의 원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담석의 원인 빨리 이야기해 보세요. 그죠? 콜레스테롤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콜레스테롤 담석이 한 팔십 퍼센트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비만이 원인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술은 워낙에 그 세포를 파괴를 하기 때문에 췌장염을 일으키는 방법으로, 어, 원인으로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췌장염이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담낭 절제술이나, 그죠? 예, 그런 부분도 같이 수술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통증 부위, 그죠? 담석증, 담낭염, 췌장염, 통증 부위가 어딘지 거기에 세 가지에서 나타나는 그 증상들 있잖아요. 예, Murphy's sign 나타나는 거, 그 다음에 Cullen sign, 터너 징후 이런 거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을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췌장염에서 나타나는 고혈당, 저칼슘, 고지혈증 잘 알아두시고, 담석증에서 나타나는 회색변, 그 다음에 지방 흡수 안 된다는 거 이런 것들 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담석일 때는 우리가 빌리루빈이랑 오티피티를 검사를 하지만 췌장염일 경우는 아밀라제, 리파제를 검사한다는 거 좀 여러분들이 잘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치료 방법으로는 피티씨랑 이알씨피를 해서 검사를 하고, 예, 이거랑 동일하게 하면서 이제 배액을 하려면 피티비디나 이엠비디를 통해서 배액을 하고, 이거 가지고도 안 된다 그러면은 담낭 절제술이나 아니면 이제 췌장염일 때는 어, 담, 아니, 이게 췌장염이든 담낭, 담낭 절제술이나 이런 것들이 외과적 방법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간호에서도 담낭이든 췌장이든 다 지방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저지방식이 해야 된다는 것 좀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담낭염일 때는 T배액관 관리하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췌장염일 때는 그 고, 고혈당, 저칼슘혈증, 고지혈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간호, 그 다음에 샥 나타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샥 간호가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해가 되셨죠? 네, 여기까지 해서 중간고사 전까지 수업이 다 마쳐졌습니다. 어, 소화기계에서 그죠? 식도, 입부터 시작, 구강부터 시작해서 식도, 그다음에 위, 그죠? 어, 그다음에 십이지장, 상복부, 하복부, 그죠? 예, 질환을 우리가 공부를 했고, 이제 비교해서 좀 잘 알아두시고요. 위, 상복부에서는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비교해서, 하복부에서는 크론하고 궤양성 대장염 비교해서 좀 알아두시고, 질환별로 원인, 증상, 검사, 치료, 간호를 다 안 보고 설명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리고 어, 중간고사는 총 사십오 문제입니다. 네, 중간고사는 총 사십오 문제이고, 어, 여러분 퀴즈도 잘 해서 풀어보시고요. 어, 사십오 문제 객관식이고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사십오 문제 오십 분. 아셨죠?
그러니까 공부를 좀 잘 미리미리 해서 준비를 좀 해주시면 되고, 제가 수업하면서 교재 봤어요, 안 봤어요? 예, 봤어요. 아까 우리 그 결장루 간호하는 것도 많이 교재에서 거의 공부했고, 티비액관 관리도 교재에서 공부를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약 검사, 수치 이런 부분들도 교재에 다 나와서 우리가 훑어봤습니다. 그죠? 시술 방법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예, 교재, 예, 교재도 반드시, 그 다음에 그 유인물도 예, 반드시 예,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시겠죠? 예, 그리고 사십오 문제, 문제가 많아서 오십 분 안에 사십오 문제이기 때문에 다 객관식입니다. 예, 객관식이기 때문에 어, 공부를 잘 해야 되고, 어, 앞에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면 뒷 문제 또 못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시간을 잘 배율을 해서 예, 시험 중간고사를 실시를 하기를 바랍니다. 예, 중간고사에 늦지 않도록 해주시고 문제를 풀이를 정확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이게 이제 팔 주차로 해서 예, 팔 주차 일 교시는 중간고사 시험 보는 걸로 가고요. 팔 주차 이 교시는 이 교시부터 어, 그 저기 내분비계 얘를 팔 주차 이 교시부터 강의를 실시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시험 끝나고 예, 팔 주차부터 내분비계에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고 공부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주차에 우리가 뭐 하게 돼 있어요? 구 주차에. 그죠? 알고리즘 발표가 있잖아요. 그죠? 예, 시험 끝나면 제가 구 주차 그 알고리즘 발표에 관련돼서 어, 발표 그 A, A, B반이 나가죠. 실습 나가니까 C, D반이 하겠네요. 그죠? 예, C, D반은 어, 시험 끝나자마자 알고리즘이 나가, 그 알고리즘에 관련된 그 발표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구 주차 때 시행을 하니까 어, 팔 주차 요 내분비계 듣고 구 주차는 요거는 줌, 구글 미트. 예, 구글 미트 지난번에 제가 알려드린 유알엘을 통해서 예, 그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그 조별로 발표 준비를 해주시고 조별로 오 분 이내, 오 분 이내.
이내로 간단하게 알고리즘 설명해 주시고 혹시 그 어, 스크래치 앱에다가 어, 앱을 지금 작성을 다 한 학생들은 그 알고리즘을 어떻게 앱으로 연결했는지 그런 부분까지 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삼 분 정도 해가지고 설명이 될 수 있게끔, 조별로 설명이 될 수 있게끔, 진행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중간고사는 사십오 문제에 오십 분 실시를 합니다. 오십 분에 사십오 문제 객관식이고 교재랑 유인물 다 참조하셔서 공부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팔 주차 이 교시는 중간고사 보는 거고 팔 주차 이 교시는 내분비계 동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내분비계 동영상을 공부를 해주시고 구 주차일 때는 씨디만 먼저 들어오겠죠. 예, 그때부터는 어, 구글 미트를 통해서 어, 알고리즘, 여러분 지금 스크래치 이용해서 알고리즘 먼저 만들기로 했었죠. 그래서 알고리즘 만든 거에 관련돼서 만든 거에 대한 발표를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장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알고리즘 시험 끝나고 알고리즘을 준비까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스케줄 시간과 그 줌 할 수 있는 시간과 그 다음에 일정은 추후 시험 끝나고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중간고사 열심히 해서 에, 해주시길 바라고 모두 백 점 맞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네, 여기까지 해서 칠 주차 이 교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